The late Walter. 이때 late는 무슨 뜻일까요? Late. 월터는 이미 늦었어. 이미 늦었어. 무슨 뜻이에요? 죽었어. 죽었어. 고인이 된. 그죠? <laughs> 그죠? 죽은 이런 뜻이에요. 이미 늦었어요. 그죠? 그래서 명사를 꾸밀 때 late는 그죠? 죽은, 돌아가신, 고인이 된 이런 뜻입니다. 그죠? 슬프죠? 그죠? 기쁘다고? 뭐야? 어, 환청이 들렸습니다. 그 다음 문장 보시면 raise your right hand. 여기서 right 뒤에 명사를 꾸밀 때는 무슨 뜻이에요? 오른쪽의, 그죠? 오른쪽의 이런 뜻이죠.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t is right that all people should be treated equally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렇죠? 여기서 right, 그렇죠? 보어로 쓰인 right는 무슨 뜻이에요? 그렇죠? 무슨 뜻? 여기 여기다 쓸 거예요. 그렇죠? 옳은, 옳은, 그렇죠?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된다는 것은 옳다. 옳았구나. 이게, 이게 앞에 있으면 이게 항상 이게, 이게 안 보이던데, 그렇죠? 안 보이죠? 아, 그렇죠. 내가 앉았으면 이거 다 가렸을 수도 있어. 그렇죠? 그나마 이제 얼굴이 작으니까, 그렇죠? 이렇게 되고 있나요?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몸을 살펴봤죠. 첫 번째는 명사를 꾸밀 때만 쓰일 수 있는, 즉 한정적, 제한적 용법으로만 쓰일 수 있는 형용사들이 있었고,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어? 서술적, 즉 보어 역할로만 쓰일 수 있는 형용사들이 있었고, 그 다음 이제 뭘 살펴봤어? 보어로 쓰였을 때와 명사를 꾸밀 때 뜻이 달라지는 형용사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. 그렇죠? 되고 있나요? 음, 좋아. 넘어갈까요? 아, 갑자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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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표현 알아요? 생경하다. 생경하다라는 단어 아나? 알아요? 알아요? 생경하다. 한 명 알아. 또 생경하다 안다. 그렇죠. 책을 읽지 않죠, 우리는. 그렇죠. 국어와 거리가 멀습니다. 책 많이 읽어야 돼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이제 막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있잖아. 막 아무것도 할 때 책 읽어. 이렇게 해도 안 읽겠지? 그렇죠? 책을 <laughs> 많이 읽어야 됩니다. 책 많이 읽어야 돼요. 국어를 잘해야 영어를 잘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마주하게 될 독해 지문들은, 그렇죠? 언어적 능력이 필요합니다. 그냥 단순히 영어 단어 뜻 안다고 이게 해석해도 뭔 말인지 모르는 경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, 그렇죠? 언어적 능력을 좀 키워야 되는데, 생경하다라는 말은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어, 되게 낯설다 이런 느낌이야. 낯설다. 갑자기 뭐가 낯설었냐면 다 나보다 동생이라는 게 너무 낯설었어 지금 갑자기. <laughs> 어씨, 그렇죠? 아, 그렇죠? 그렇습니다. 넘어갈까요? 음. 자, the.